안녕하세요. 샌드위치 김코치입니다. 어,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소불고기 깻잎 샌드위치에 대해서 어, 영상을 찍을 건데요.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와 그 다음에 소스, 이 재료를 어디서 사는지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식빵 위에 올라가는 기본 스프레드 소스는 어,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사용하는데요. 마요네즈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스프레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게 앞에 보이는 그 재료들을 이 시계 방향 순서대로 어, 보시기 쉽게 나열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바로 왼쪽 식빵에 어, 저희 치즈, 저희 샌드위치는 모든 샌드위치에 치즈 두 장이 들어갑니다. 어, 이 제품은 썰리치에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어, 인터넷 최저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노란 치즈 먼저 올려주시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식빵 색깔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이 하얀 치즈가 먼저 올라오는 게 아닌 이 노란 치즈가 먼저 올라와야 나중에 커팅했을 때 그 표면, 단면이 예쁘게 나옵니다. 이것도 썰리치에서 나오는 무색소 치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즈를 두 장 올려주시면 그 다음에 준비된 깨끗한, 깨끗하게 세척된 깻잎 두 장을 그 치즈 위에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이 소불고기인데요. 이 소불고기는 어, 초록창에 온 국민 신설몰에서 판매하는 그 오 킬로그램당 육만 구천오백 원짜리 소불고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맛도 굉장히 좋으니까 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뭐 뒷광고를 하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럼 바로 깻잎 위에 저희는 그 백삼십 그램씩 그리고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깻잎 위에 고루고루 올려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저희가 자를 단면은 바로 이 수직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수직 위주로 불고기를 이렇게 모아서 올려주는 게 핵심입니다. 어, 이 불고기 자체에서도 양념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뭐 별도의 양념을 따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소불고기가 올려져 있으면 그 위에는 지금 제가 재료 나열된 순서대로 토마토를 위에 살짝 살포시 올리고, 그 위에는 깨끗하게 커팅된 적채를 일정량, 어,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좀 도톰하게 올렸을 때 그 단면이 예쁘게 나오니까요. 얇게 말고 충분히 도톰하게 올려주십니다. 예, 한쪽으로 치우고 정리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이 이 위에다가 양상추를, 제가 양상추를 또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요. 양상추 일 번, 양상추 이 번인데 양상추를 바로 여기 올릴 수도 있지만, 어, 초보 이제 샌드위치 싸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리다가 간혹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순서를 반대로 쌉니다. 바로 오른쪽 샌드위치, 오른쪽 식빵에다가 로메인부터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뒤집어서 올릴 거니까, 이거는 제 노하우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셔도 되시고 바로 이 위에 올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저번 영상에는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저희 소스입니다. 소스는 마요네즈 오십, 그 다음에 허니 머스타드 소스 오십, 그 다음에 whole grain 소스 오십, 그 다음에 설탕 그 반 이십오 그램 정도 넣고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돌리시면 딱 요렇게 나오시, 나오는데 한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 소스를 기본 소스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저희 노하우인 항상 적채 위나 양상추 사이에 꼭 비법 소스를 똑같이 드리즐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메인 준비한 세 장, 오른쪽 식빵에 한 장, 두 장, 이렇게 세 장을 올려주시고요. 세 장을 올리는 이유는 단면을 자를 때 충분히 이 초록색 색이 두껍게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니 한 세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로메인 위에 비법 소스를 drizzle을 해주고 그 위에 양상추를 올리고 한 번 더 drizzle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양상추 이 번을 그 위에 올리시고, 여기서 핵심이 이 양상추를 뒤집어 올리는 건데요. 여기에다가 그대로 쌓으면 이게 너무 높기 때문에 샌드위치 싸는 중간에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 멘탈도 무너지기 때문에 이렇게 싸시는 거를 꼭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살포시 누른 다음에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올린 다음에 이 샌드위치도 살포시 눌러줍니다. 그러면 샌드위치가 완성되었고요. 바로 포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 유산지 어디서 구매하시는지 궁금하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네이버 구매 내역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유산지를 놔두고 중간에 놓는 게 아니라 이 중간에서 살짝 위에다가 놔두셔야 포장을 하기가 편합니다. 그 다음에 왼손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이 위로, 하늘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최대한 끌어올리면서 샌드위치를 싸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부분도 똑같이 위로 최대한 땡땡하게 싸주셔야 커팅했을 때 단면이 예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당겨줘요. 최대한 당겨 당겨 이렇게 당겨서 이 두 번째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고 테이프를 어마어마 테이프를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렇게 붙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넣고 오른쪽 손가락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세게 올려줍니다. 항상 포장은 땡땡하게 싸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아주 느슨하게 싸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다 튀어나오기 때문에 꼭 땡땡하게 싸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 싸기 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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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렇게 타원 형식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게 울지 않게. 그 다음에 왼손가락 넣고 오른손가락 넣고 선물 포장하듯이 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을 살짝 누르면서 올려주는 거예요. 아마 영상에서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땡땡하게 쌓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프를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렇게 붙이시고요. 이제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중앙에 놓고 항상 커팅하기 전에 뒷부분 확인하시고 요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다음에 손, 칼을 정확히 가운데다가 두시고 살짝 눌러 주신 다음에 이 왼손가락, 이 손가락 사이에 딱 정중앙을 눌러 주시면서 힘있게 잘라 주십니다. 이 칼이 잘 안 들어서 이게 유산지가 조금 뜯어졌는데요. 이런 건 살짝 뜯어주시고, 이런 게 그 샌드위치 안 들어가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 만약에 홀에서 손님들에게 나갈 거면 이렇게 접시, 예쁜 접시 위에다가 이렇게 양상추 쪽이 아닌 이 재료 쪽에, 이 재료 쪽에 이렇게 두시면 이렇게 예쁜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채가 지금 좀 얇게 보시면 좀 얇게 이렇게 깔렸는데 두껍게 하면 더 예쁜 단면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적채는 좀 충분히 두껍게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배달로 빼실 거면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창봉투, 인터넷에 창봉투라고 치시고 중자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야채 쪽이 밑으로 들어가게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속재료가 같은 방향을 보게끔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배달 샌드위치 완성! 테이프까지 양쪽 붙여주면 됩니다. 어, 어, 오늘 영상 유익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지금 단체 카톡방에서 어, 많은 샌드위치 사장님들과 소통하고 있기에 어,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어, 다음에는 또 다른 샌드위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